할렐루야. 우리 앞뒤 좌우 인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잘 지냈습니까? 성탄절이 다가옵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 기다리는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할 때에 많은 은혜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기, 오늘 제목이 좀 기다리는 마음. 자, 우리는 성탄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죠. 이제 일주일만 있으면 이제 성탄절인데, 에, 기다리는 마음이라는 제목을 정하고 보니까 이런 에, 노래 생각이 나더라고요. 일출봉에 해 뜨거든 날 불러주오, 월출봉에 달 뜨거든 날 불러주오. 기다려도 기다려도 님 오지 않고 빨래 소리 물레 소리에 눈물 흘렸네. 여러분들 잘 아는 가곡이죠. 예. 육이오 전쟁 때에 전쟁을 피해서 연평도로 내려와가지고 해주에서 살던 사람이 연평도로 내려와가지고 그 일 년 정도 머물렀는데, 그때 이제 제주도에서 이런, 이런 이제 전설이 유행됐어요. 제주도에서 이제 목포로 떠난 어떤 남자가 월출봉에 두고 온 여자를 그리워했답니다. 그리고 여자는 일출봉에서 남자를 그리워하다가 이제 망부석이 됐대요. 바위가 됐대요. 그래서 그런 이제 서로가 그리워하던 그 마음이 이제 바위가 됐는데, 이 사람이 고향이 해, 어, 이북 해주다 보니까 이제 전쟁이 딱 나가지, 나 있으니까 고향으로 돌아갈래도 돌아갈 수도 없는 그런 분단된 마음, 그것을 가지고 이제 곡을 붙여서 어, 이게 이제 전파를 타고 라디오 방송에 전파를 타고 하면서 아주 히트를 친 그 기다리는 마음의 우리나라 가곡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성탄절을 바라보면서 성탄절을 앞두고 각자의 마음이 다 다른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은 기다리는 마음, 예수님의 탄생을 진심으로 축하하면서 기다리는 마음을 가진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성탄절 그 가짜다, 성탄절 왜 만들었냐, 이 성탄절을 통해서 오히려 교회를 핍박하고 예수님을 미워하고 증오하는 이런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은 또 한편으로는 무관심해요. 뭐 성탄절이 오든 말든, 예, 기도도 하지도 않고 무관심하고 거절을 하고 연말을 통해서 이때다 해가지고 이제 돈이나 벌려는 그런 장사하는 그런 상업인들, 그러한 이제 백화점에도 가면은 뭐 성탄 추리 해놓고 그저 캐럴송 올려놓고 돈 벌기에 바쁘잖아요. 예, 그와 마찬가지로 그러한 세 가지의 분류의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오늘 본문에도 그 당시에도 예수님이 오시는 그 당시에도 그랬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의 세 부류의 사람들을 보면서 우리는 어떠한 마음으로 성탄절을 기다려야 되느냐. 첫째로 미움과 증오의 사람들이 있어서요. 예수님이 오는 것을 미워하고 아주 안 좋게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자, 마태복음 이 장 삼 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뭐 했어요? 소동한지라. 소동했다는 것은 난리 법석이 일어났다는 거죠. 왜 그런 일이 일어났냐? 자, 마태복음 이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에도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기준하여 두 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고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함이 이루어졌느니라. 자, 여기 보니까 삼 절에 소동을 했어요. 헤롯은 자신의 통치 기반이 흔들릴 수 있다는 생각에 부패한 종교 지도도, 지도자들과 정치 관료들은 헤롯의 그 몰락과 함께 자신들도 백성들로부터 심판받을 수 있다, 그런 생각을 가졌어요. 그래서 일반 백성들은 또 헤롯이 격노하여 자신들을 위협할 수 있다는 생각에 이 소동을 합니다. 왜냐? 헤롯 외에 다른 한 사람이 왕으로 유대, 유대에서 왕이 났다는 그, 그러한 동방 박사들의 그 전갈 때문에 자기들은 내부적으로 모르고 있었는데 그것도 외부에서 바벨론, 페르시아 그쪽에서 동방 박사들이 찾아가지고 유대인의 왕이 어디 있느냐, 우리 절하러 왔다, 경배하러 왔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내 뭐 난리가 난 거죠. 그 당시 헤롯은 가정사 때문에 골치 아픈 일이 있었어요. 수신제가 치국평천하라 했는데 수신, 자기 몸을 잘 닦아야 수신제가 가정을 잘 예, 이렇게 통치를 하고 더 나아가서 치국, 나라를, 나라를 다스리고 더 나아가서 온 천하를 다스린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부터 다스리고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어요. 왜냐면은 요즘 대선에 나온 분들 보면은 부인의 그 이력서, 위조 이력서, 또 위조 경력 때문에 지금 <laughs> 아주 예, 참 말씀이 많지 않습니까? 또, 또 한, 한 분은 자신의 과거 전과 사범 때문에, 그 다음에 아들이 또 도박을 했어요. <laughs> 도박을 하고 뭐 성매매 했다는 그런 뭐 추문도 있고, 뭐 아니다, 뭐 그런 얘기도 있고, 아이고 뭐 자식이 아니라는데 아빠가 믿어야지, 뭐 하여튼 이런 골치 아픈 그 가정사 때문에, 이런 문제 때문에 골치가 아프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당시에도 이 헤롯이 아내를 열 명을 뒀어요. 열 명의 부인을 두고 그 아래 수많은 아들을 낳았는데 이 아들이 자신을 해치고 자신의 자리를 차지할지 모른다는 그런 의심병이 있었어요. 그래서 자신의 그 중에서 부인 열 명 중에서 그 자신의 아들 세 명하고 아내를 죽이고 자기 그 장모까지 죽인 그런 아주 파렴치한 놈이에요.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헤롯이 동방박사들이 와가지고 유대인의 왕에게 경배하러 왔다고 이렇게 찾아보니까 내 외에 누가 또 왕이 생기느냐, 그래가지고 소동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헤롯이 종교 지도자들을 다 이렇게 소집해서 예수님이 어디서 날 것인가, 예수님의 출생지를 이제 묻는 거죠. 자, 헤롯이 왜 예수님을 죽이려 합니까? 자, 이 장 일 절 이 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나 하니. 예, 아멘. 본인이 유대인의 왕인데 어느 날 뜬구름 없이 제삼자가 나타나서 자칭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하고 이렇게 찾아왔기 때문에 아연 실책할 수밖에 없는 거죠. 내가 왕인데 나 말고 누가 내 왕, 왕자리를 이렇게 차지하려고 하나. 그러한 마음에 정보를 자세히 캐묻는 거죠. 그래서 사, 사 절부터 읽어봅니다. 시작. 왕이 모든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기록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구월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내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라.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이처럼 사단 마귀는 이처럼 음모를 꾸미고 간교한 계략을 꾸며요. 결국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나중에 어떻게 합니까? 자, 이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시작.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기준하여 두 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함이 이루어졌느니라. 기원전 예수님이 탄생하기 오백팔십육 년 전에 유대의, 유대가 이제 멸망을 당했죠. 바빌론이라는 나라, 바벨론으로 이제 포로 생활을 끌려갑니다. 이 포로 생활은 바로 죽음을 암시하고 이 포로 생활로 통해서 이스라엘 여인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통곡을 해요. 이 라헬의 묘지는 창세기 삼십오 장 십구 절에 보면은 에브랏 베들레헴이라고 그래요. 에브랏이나 베들레헴이나 같은 말이에요. 그런데 라헬이 그 베들레헴에서 죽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이 라헬은 이스라엘의 어머니를 상징을 해요. 그런데 이 라헬이 이스라엘의 어머니를 상징하는데 이 통곡을 합니다. 이 통곡을 했다는 것은 민족적인 슬픔을 얘기를 해요. 그래서 아기가 죽어서 베들레헴 여인들이 통곡 소리를 하는 것처럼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이처럼 두 살 이하의 아이들을 다 죽여요. 모세 때도, 모세 때도 바로가 두 살 이하의 남자아이를 다 죽였습니다. 이 헤롯도 역시 두 살 이하의 사내 아이들을 다 죽여요. 이처럼 사탄 마귀는 바로나 헤롯과 같은 이 정치인들을 배후에서 조종해서 하나님 나라를 핍박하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을 고난을 주고 박해를 하는 거죠. 그래서 성탄절을 보세요. 예수님의 오심을 얼마나 미워하고 싫어하고 경계를 하고 있습니까? 베들레헴의 아기들을 죽이라고 명령했던 헤롯왕이 결국은 나중에 어떻게 돼요? 하나님을 핍박하고 오신 예수님을 죽이려고 그러고 결국 그렇게 거부를 하니까 유대 전쟁사를 기록한 역사가가 이 요세푸스라는 사람이었어요. 이 요세푸스가 어, 기록한 전쟁만 해도 한 이 정도 되는 거예요. 이 정도. 제게도 그걸 어, 피디에프 파일로 보관하고 있는데요. 이 헤롯도 역시 두 살 이하의 사내 아이들을 죽였어요. 그런데 이제 이 요세푸스 전쟁사에 보면은 이 헤롯은 어, 주전 사 년 유월절이 되기 전 약 한 십 일 전에 여리고에서 여러 가지 중병으로 이제 비참하게 죽는데 그 중병이 뭐냐면은 열이 너무 막 고열에다가 이 가려움증, 몸이 막, 막 가려가지고 가려움과 그 다음에 궤양, 이 가려움에다가 피부가 이제 막 흘어가지고 그 상태에서 창자가 이제 부어오고 피부가 썩는 이런 질병에 걸려가지고 죽어요.
죽으면서 지 혼자 죽는 게 억울하다 해가지고 유대인의 그 아주 뭐 영향력 있는 사람들 다 같이 죽이라고 이래 명령을 해요. 그런데 그 루이 이 살레메가 유대인들은 죽이지 마라 해가지고 자기 혼자 죽고 말아요. 이처럼 악인이 아무리 왕권을 유지하려고 해도 세상 왕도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대권에 도전하는 이 정치인들이 하나님을 좀 무시하고 교회를, 예? 교회를 갖다가 뭐 어떻게 하든지 교회를 없애려고 하는데 하나님 무서운 줄 알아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그 사람은 정말 하나님의 진노의 손에 멸망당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단 마귀의 지배를 받는 사람들은 성탄절을 미워하고 교회를 싫어하고 교회를 욕하고 예수님을 욕하는 사람들이에요. 언젠가는 이런 사람들은 땅을 치면서 이 어두움 속에서 이를 갈며 후회할 날이 돌아올 거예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이 성탄절을 진심으로 기다리는 그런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둘째는 어떤 사람이냐? 무관심하거나 돈이나 벌자는 사람들이에요. 이 성탄절을 바라보면서. 자, 삼 절에서 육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헤로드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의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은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서 물어요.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그런데 그들의 대답이 유대 땅 베들레헴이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유대 땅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 한 통치자, 왕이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내 백성들을 다스리는 그런 하나의 왕의 지도자가, 목자가 나타날 것이다. 이렇게 누가 얘기했어요? 서기관과 이 예, 대제사장이 얘기를 했단 말이죠. 모든 대제사장, 이 대제사장에는 전임 대제사장과 고위급 제사장이 있는데 그 다음에 서기관들은 누굽니까? 율법학자들이에요. 구약과 그 모든 예수님의 메시아 오심을 다 예언하는 그, 그런 공부한 학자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예수님의 출생지를 캐묻는데 헤롯이 예수님의 출생지를 캐묻는데 다 알고 있어요. 당시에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메시아가 예루살렘에서 태어나실 거라는 거 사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미가서 오 장 이 절 밑에 관주에도 나와 있죠. 미, 미 해놨고 오 장 이 절 써놨죠. 맨 밑에. 예, 니은 해가지고. 거기도 보면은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 마을의 동네가 작, 작지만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상고 영원 이런 태초나 한 가지예요. 그런데 그런 분이 이제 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난다는 거 이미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요한복음 칠 장 사십일 절 사십이 절에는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라면 어떤 이들은 그리스도가 어찌 갈릴리에서 나오겠느냐? 성경에 이르기를 그리스도는 다윗의 씨로 된 씨로 또 다윗이 살던 마을 베들레헴에서 나오리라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니까 베들레헴에서 예수님이 오신다는 걸 이미 예고되어 있어요. 이들은 율법학자입니다. 메시아를 수천 년 동안 기다리며 대망하던 고대한 사람들입니다. 헤로드 왕을 통해서 두 번째 전해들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이들이 메시아를 그렇게 기다리고 대망사상에 젖어있던 이들이라면 빨리 예수님을 찾아서 경배를 해야 안 됩니까? 그들이 예수님 때문에 이렇게 필요한 사람들인데, 그런데 이들은 무관심했어요. 무관심할 뿐만 아니라 사사건건 예수님을 대적하고 배척하고 핍박하고 결국은 십자가에서 못 박은 장본인들이 이 사람들이에요. 종교학자들이에요. 왜 그랬습니까? 자기들의 특권만 챙기고 헤롯 왕의 눈치만 살피고 메시아에 대한 지식이 있으면서도 무관심했어요. 자기들의 종교적인 성을 쌓고 백성들에게 칭송받고 백성들에게 대우받고 대접받고 율법에 매여 종교 생활하면서 돈 버는 것에 혈안이 되어서 더 이상 자기들에게는 메시아가 필요가 없었어요. 메시아를 기다린다고 명목은 그랬지만 메시아가 필요 없어요. 그 사건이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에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화 있을진저 눈먼 인도자여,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성전에서 나오는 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돈에, 돈 때문에, 돈 버는 재미 때문에, 그죠?
유월절 때 보면은 멀리서 동물 같은 거 끌고 오면은 이제 상하고 힘들어하니까 돈 가져가서 여기서 뭐 비둘기도 사고 팔고 뭐 소도 양도 사고 팔고 그런 환전 차익, 그런 이득 때문에 예수님이 필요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어리석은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금이냐 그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냐. 너에게 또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그 위에 있는 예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관심은 돈이에요, 돈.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예물이냐 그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제단이냐. 그러므로 제단으로 맹세하는 자는 제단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으로 맹세하며 또 성전으로 맹세하는 자는 성전과 그 안에 계신 이로 맹세하며 또 하늘로 맹세하는 자는 하나님의 보좌와 그 위에 앉은 이로 맹세하며. 결국 이들의 초점은 종교 생활을 하면서 거기에 나오는 권세와 명예와 물질과 돈, 그런 거로 인해서 부유하게 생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메시아가 필요가 없는 거예요. 성탄절이 다가오지만 돈 버는 데 관심 있고 예수님은 무관심하고 복음을 전해도 바쁘다고 천국과 지옥을 외쳐도 도무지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은 이런 세상 일, 먹고 사는 일보다 더 예수님의 탄생, 예수님의 재림을 사모하는, 기다리는 그런 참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로는 어떤 사람들이냐? 사모하며 기다리는 사람이 있어요. 사모하면서. 사모할 뿐만 아니라 찾아와서 빈손으로 오지 않고 예물을 가지고. 자, 이 장 일 절 이 절 읽어봅니다. 시작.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아, 이 박사들이 헤롯 왕 때에 예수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저 바벨론, 페르시아, 거기서 뭐 요즘처럼 뭐 자동차가 있습니까? 자전거가 있습니까? 걸어서 오잖아요. 산 넘고 물 건너서 걸어오는데 박사들이, 이 사람들은 하늘의 별을 연구하던 천문학자로 보고 있어요. 천문학자. 그래서 이 사람들은 올 때 빈손으로 오지 않았어요. 이상한 별 하나가 이제 오니까 이 사람들은 이 별을 따라 찾아온 거예요. 보통 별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특별 계시로 인한 특별한 별이 이제 인도하니까 따라온 거죠. 그래서 빈손으로 오지 않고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리면서 경배를 했어요. 자, 이 사람들이 드린 황금은 쇠붙이 중에, 쇠덩어리 중에서 가장 으뜸이 뭐냐? 이 금이에요. 왜냐? 금은 변하지 않거든요. 예. 그러니까 사람 중에 가장 으뜸은 누구예요? 왕이에요. 그러면은 예수님은 유대의 왕뿐만 아니라 이 바벨론에서 온 이 박사들도 왕으로 경배를 했으니까 우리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뿐만 아니라 바벨론의 왕도 되고 페르시아의 왕도 되고 모든 지역 이 세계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는 거예요. 그것뿐만 아니라 유, 유향은 열대 지역에서 자생하는 이 향수였는데 너무 고가에서 직위가 높은 사람, 부자들, 그런 사람들에게 한 방울 두 방울씩만 적당히 뿌려도 향이 이게 진동을 하는 그런 유향인데, 마가복음 십사 장에 보면 한 여인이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 발에 붓고 자기 머리채로 이렇게 발을 씻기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대접 중에 최고의 대접을 한 거죠. 예수님이 장사를 하면서. 그 향유는 예수님이 제사장이고 우리의 죄값을 담당한 대제사장이라는 고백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왕이요 대제사장이요. 그 다음에 몰약은 시체를 썩게, 썩지 않게 하는 방부제 역할을 해요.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상징을 해요. 이 선지자는 참 고난을 많이 받잖아요. 아까 우리 사모님 기도할 때 예레미야 선지자 얘기했는데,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 구덩이에 우물, 구덩이 속에 빠져가면서 두들겨 맞아가면서 그런 선지자적인 그런 사명을 감당하라고 기도를 하는데, 아이고, 여태까지 많이 울었는데 더 울어라는 <laughs> 얘기라는 얘기 같아요. 많이 울면서 살았는데 더 울어라. 그래서 예레미야도 선지자도 이사야도 다 이 고난의 종들이죠. 세례요한도 고난 중에 순교했고, 그래서 예수님은 이와 같이 삼중, 삼중적인 이 왕이시며 그 다음에 제사장이시며 선지자로 이렇게 오신 거예요. 그게 유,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상징을 하는 거죠. 바로 동방박사는 이방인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향해서 이런 준비를 해가지고 찾아온 거예요. 하나님의 그 은혜의 섭리인 줄 믿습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일출봉에 해 뜨거들랑 날 불러주오. 월출봉에 달 뜨거든 날 불러주오. 기다려도 기다려도 님은 오지 않고 빨래소리 물레소리에 눈물 흘렸네. 사랑하는 님을 기다려도 오지 않고 기다리다 기다리다 기다림에 지쳐서 망부석이 됐다는 이런 이야기.
그러나 우리 주기철 목사님은 이렇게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낮에나 밤에나 눈물 머금고 내 주님 오시기만 고대합니다. 가실 때 다시 오마 하신 예수님, 오 주여 언제나 오시렵니까? 신부되는 교회가 흰 옷을 입고 행실이 흰 옷처럼 깨끗한 세마포처럼 살아가는 거죠. 기름 준비 다 해놓고 기다리오니 도적같이 오심하고 하신 예수님, 오 주여 언제나 오시렵니까? 우리는 이미 오셨던 그 예수님, 그러나 아직 오시지 않은 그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번 성탄절을 맞이해서 여러분들, 예수님이 오시지 않았으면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멸망받아서 지옥의 불쏘시개감이 되는 그런 멸망의 진노의 자녀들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로 죄사함을 받고 구원의 소망 속에서 영생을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우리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우리는 이 암흑 같은 그 당시 헤롯 때와 같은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서로의 사랑을 기다리다가 망부석이 된 이런 사람처럼, 아니 날마다 눈물로 지새며 하늘에 흰 구름이 떠도 주님인가 하는 이런 사모하는 주기철 목사님의 그 애끓는 그 주님의 재림의 주님을 기다리는 그런 마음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항상 주님을 기다리는 이런 마음으로 성탄절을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토요일 날 성탄절인데 그 시대나 지금이나 혼탁하고 소동스러운 그런 시대입니다. 예수님의 성탄을 핍박하고 박해하고 미워하고 증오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아무 관심도 없고 교회 오라에도 관심도 없고 먹고 살기만 바빠가지고 바쁘다 그러고 이 성탄절을 통해서 한몫 챙기려는 장사치들의 그 아버지 하나님 경쟁. 그러나 동방박사 이 세 사람은 그 멀리서부터 예수님을 맞이하러 산 넘고 물을 건너 수고롭게 고생하면서 예수님을 경배하러 찾아왔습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을 기다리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사모하는 예수님의 정말 예수님을 기다리다가 정말 아버지 하나님이여 일출봉에 해가 뜨거든 날 불러주오, 월출봉에 달 뜨거든 날 불러주오. 그러한 한 여인의 그 사모하는 기다림처럼 우리도 신랑 되신 예수님을 사모하며 기다리는 그런 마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찬송 부르면서 준비한 예물 드리겠습니다. 동방의 박사들 귀한 예물 가지고 산을 넘고 물을 건너 별 따라왔도다. 오, 단일 밤에 밝은 별, 아름답고 빛난 별, 아기 예수 계신 곳.